점점 인기를 더해가고 있는 KBS2 주말 연속극 다리미 패밀리. 현재 의붓아들과 친아들의 갈등이 최고조에 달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친아들 태웅이 의붓아들 강주를 구한다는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물론 저의 뇌피셜이라 본방송과는 다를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강주는 회사 연수 규정을 어겨 회사에서 쫓겨난 상태인데요. 모두가 태웅이 밀고자라고 생각하며 그를 비난하지만 태웅은 그 게시물을 올린 시간에 비행기 안에 있었다는 사실이 밝혀집니다. 이로 인해 승돈은 그동안의 오해를 사과하기 위해 세탁소에 들르게 되는데요. 그때 공교롭게도 그 옆 해자내 식당에 있던 강주와 지연이 그 광경을 목격하게 됩니다. 두 사람은 배신감과 서운함에 분노가 폭발합니다. 강주는 엄마가 한 일 중에 가장 잘한 일이 존경하는 아빠와 결혼한 일이라고 생각하며 살아왔는데요. 그는 언제나 양아빠 승돈과 친아들 같은 관계가 되기 위해 무지하게 노력해왔습니다. 지연은 아들 강주의 그 마음을 알기에 아들이 승돈 때문에 상처받은 이 상황에 마음이 갈갈이 찢어집니다. 당장이라도 쫓아가 바로 승돈의 따귀라도 때리고 싶지만 강주의 만류에 참고 집으로 돌아갑니다. 지연은 승돈이 이제 친아들 쪽으로 마음이 기울어 강주도 회사에서 내쫓고 나랑도 헤어지려고 하는구나 라고 생각한 거죠. 강주 또한 승돈의 마음이 친아들에게로 가서 나에겐 왜 그랬냐고, 하나 하기도 힘든 연수 과정에 두 가지 공부하느라 힘들었겠구나 라고 말 한마디 없었으면서 친아들한테는 본인이 원하지도 않았는데 누명 벗겨주러 직접 오는 노력까지 하는구나 싶어 그동안 혼자 짝사랑한 것이 분하고 원통한 생각이 듭니다. 더구나 그 일로 위약금과 회사 사직까지 당한 강주는 더더욱 화가 치밀어 올라 승돈에게 처음으로 대들기까지 하며 그동안 쌓인 마음을 한꺼번에 폭발합니다. 제 입장은 알려고도 안 하셨으면서 친아들 두 명은 이렇게 직접 와서 풀어주시고 아무래도 핏줄이라 땡기세요? 승돈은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습니다. 이 드라마에서 승돈과 태웅은 무뚝뚝하고 감정 표현이 없고 상대의 질문에도 자세한 설명이나 답변을 하지 않아서 상대의 속을 터지게 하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런데 며칠 후 이상한 일이 벌어집니다. 회사 게시판에 이번엔 강주에 대한 처벌이 지나치다는 의견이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회사에서 지원받는 연수를 다 하고 자기 돈 내고 공부를 하나 더 한 걸 규정 위반으로 보고 위약금 3배와 사직은 과하다는 내용과 강주가 도우미 여사님을 도와 바닥에 껌도 떼고 전구도 갈고 짐도 날라다 주었다는 훈훈한 미담과 사진이 올라오고, 그리고 협력 회사들이 그의 인간성과 능력을 칭찬하는 글이 올라오면서 상황이 반전됩니다. 패션 디자인 부서에도 이번 FW 패션의 성공은 모두 서상무님 덕분이라는 의견을 내놓음에 따라 결국 승돈은 강주를 다시 부르게 됩니다. 그런데 이 훈훈한 게시글은 누가 올린 걸까요? 태웅은 뉴욕에 갔을 때 노애리가 강주를 떼어내는 데 쓰라고 손에 쥐어주는 강주의 영화학교 수료증을 팽개치고 받아오지 않았습니다. 자신은 그런 비열한 방법으로 승돈의 자식으로 인정받고 싶은 마음도 없었으니까요. 그런데 자기가 하진 않았지만 노애리가 따낸 태웅을 위한답시고 올린 글로 강주가 피해를 본 데 대해 마음이 불편해지기 시작합니다. 말은 네 거가 내 거일 수도 있었네. 네가 누리는 이게 영원할 거라고 생각하지 마. 라고 강주를 공격했지만 자신은 그런 방법으로 강주에게 해코지하고 싶은 마음은 없었던 거죠. 태웅은 애교 많고 사기성 농후한 엄마보다는 곧고 바른 아빠를 닮은 편이죠. 해서 태웅은 노애리의 잘못에 대한 책임으로 자신이 직접 강주를 도와줘야 되겠다는 생각에 직접 나서서 강주에 대해서 알아보고 들은 사실들을 그 게시판에 적어 강주를 구해주려고 애씁니다. 겉으론 마치 적이나 되는 듯 굴었지만 태웅은 사실 애교 있는 강주가 왠지 동생처럼 여겨지며 밉지가 않습니다. 19회에서 다리미는 언니 차림과 태웅의 관계를 알게 되고 태웅에게 좋아한다고 고백하지만 태웅은 알고 있습니다. 강주가 다리미 좋아하고 있다는 사실을. 그래서 빨리 다리미의 마음을 접어주기 위해 넌 내겐 그저 여동생이야 라고 확실한 선을 그어줍니다. 태웅은 승돈의 회사 주식을 계속 사모으고 훗날 승돈의 회사가 어려움에 처할 때 최대 주주로서 그를 도와주는 역할을 할 듯 보입니다. 한편 노애리가 죽을 병에 걸렸다는 이야기는 나왔지만 그건 신빙성은 없어 보이는데요. 정말 태웅을 위한다면 3년 전 한국 왔을 때 왜 그냥 갔을까요? 이번에 뭔가 태웅을 이용해 승돈에게 돈을 뜯어낼 목적이 아닐까 하는 의심이 듭니다. 현재 이 드라마에서는 흔히 등장하는 병원씬이 없었는데요. 그래서 지승돈이 후에 병원에 입원하게 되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마지막엔 태웅과 강주는 형제처럼 가까워지고 승돈은 병에 걸려 세상을 떠나게 될 것 같습니다. 이후 태웅이 회사를 물려받고 강주는 영화감독의 꿈을 이루게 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17회 무당이 예언한 승돈 옆에 지연과 강주가 없다는 말은 승돈의 죽음을 암시하는 말이 아닐까 예상됩니다. 작가는 다음 내용을 어떻게 그려낼지 정말 궁금해집니다.